자, 트럼프 일 기가 있었기 때문에 트럼프 이 기는 어느 정도 정책이나 트럼프의 성향을 예상할 수가 있었죠. 일 기처럼 완전한 불확실성 그 자체는 아닙니다. 관세, 또 이민, 감세 정책에 이어서 가상자산 친화적 정책까지 어느 정도 예상이 됐던 거죠. 근데 예상됐던 미국 우선주의에 더해서 시대착오적이라고 할 식민지 확보 전략까지 등장했습니다. 당선 직후부터 덴마크령 그린란드에 대한 욕심을 드러냈고, 캐나다에게는 미국의 한 주가 되라는 모욕을 안기기도 했죠. 또 중동의 가자지구 해법으로 이 갈등 구역을 미국 식민지화한다 하는 구상을 밝혔고, 또 러시아와의 전쟁에서 자신들이 지지해온 우크라이나에 대해서는 추가적인 지원의 전제 조건으로 광물 우선 매수 청구권을 포함한 실질적인 경제적 식민지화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이런 예를 들여다보면 이 트럼프는 실질적인 식민지를 추가해서 미국의 영토를 확장한 대통령으로 자리 잡고 싶어하는구나 하는 욕심이 다분합니다. 이건 전통적인 미국 우선주의, 이른바 먼로주의라고 하는 고립주의와는 궤를 달리하는 미국 확장주의 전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트럼프로 대변되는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이른바 마가 운동은 사실 실체가 불분명하다, 이런 지적을 많이 받아왔습니다. 왜냐하면 미국의 황금기를 다시 만들겠다는 건데, 미국이 구체적으로 어떤 황금기를 얘기하는 거냐, 과거 어떤 시기를 얘기하는 거냐 하는 어, 비판 앞에서 어, 꿀먹은 벙어리였거든요. 어, 공화당은 그간 대체적으로 천구백팔십 년대에 레이건 시대를 롤 모델로 삼아왔습니다. 그러나 이 냉전에서 승리하고 옛소련의 몰락을 재촉한 그 당시에도 사실 뭐 적극적인 영토 확장 전략이라는 게 있지는 않았죠. 따라서 트럼프 얘기는 이걸 넘어서는 대담한 구상으로 미국을 다시 제국으로 만들겠다는 계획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점에서 제가 보기에 그의 마가 운동 구상은 영토 확장을 통한 제국 건설, 어, 이걸로 본다면 십구 세기 말과 이십 세기 초 이십오 대 윌리엄 맥킨리 대통령 전략과 흡사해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맥킨리 대통령은 처음 선출되자마자 고율의 수입 관세를 부과하는 관세 정책을 천명합니다. 그 다음으로 벌인 게 뭐냐? 영토 확장 전략입니다. 스페인과의 전쟁을 벌였는데 이 전쟁에서 예상 밖의 승전을 거두면서 쿠바, 필리핀, 푸에르토리코, 괌 등을 병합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하와이 공화국을 흡수하죠.
트럼프와의 공통점이 느껴지시죠? 우선 관세 정책이죠. 그 다음은 세계 여기저기 좀 분산된 국가나 지역에 대해서 갈등 해소를 명분으로 개입하는 겁니다. 아, 각 국가나 지역에 대한 그의 발언들이 단순한 농담이 아니라 임기 말까지 구체적인 영토를 확장한 대통령으로 각인시키자 하는 움직임이 아닌가 합니다. 그에 바탕에서 미국 개헌 등의 더 큰 꿈을 꾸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미뤄 짐작해 볼 수 있는데, 문제는 이천이십오 년은 십구 세기 말 제국주의 시절이 아니라는 거죠. 아무리 민주주의와 자유무역이라는 세계 질서가 흔들리는 와중이라고 해도 남의 나라나 지역을 뭐 일거에 뺏으려 할 수는 없을 겁니다. 관세에 이어서 이 영토 확장 전략이 앞으로 몇 년간 세계를 뒤흔들 이슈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성공을 응원합니다.